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또 충남 보령에서 구독자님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더쎈, 예, 삼 점 오 톤에 슈퍼 광폭 팔레트 무려 열두 장 들어갑니다. 육 미터 구십짜리고요. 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가 지금 보면은 육만 오천 킬로미터, 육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고 당연히 오토미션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다 냉장, 여기다 냉장기 달아, 냉동기 달아가지고 냉장 윙바디로 바꾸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셔가지고 차를 보실 텐데 한 십 분 후에 오실 예정이고요. 요즘에 많이 주시는 게 더쎈 요거 윙바디랑 카고랑 덤프 많이 연락 주십니다. 아마 그래서 요거 하고 덤프도 아마 다른 분한테 이제 진행할 것 같고요. 혹시 요거 육만 오천 킬로미터짜리 이제 충남 보령의 구독자님 모시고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완전 무사고에 진짜 보증기관, 그러니까 더쎈 같은 건 삼 년 그리고 키로수 무제한으로 엔진 동력에 대해서 보증을 해주거든요, 제조사에서. 그래서 요거 제가 한번 손님 오시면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십 분에 구독자님 오시면 한 번 더 소개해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샘트럭에서 혹시 슈퍼 광폭 윙바디 팔레트 열두 장 들어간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구독자님 오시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